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다, 그렇게 대부분 알고 있고 또 부활에 대한 것을 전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부활에 대한 측면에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말은 하는데 헬라 철학, 잘못된 신앙관이 사로잡혀서 저들이 부활 신앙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듣고 난 바울 사도가 이 편지를 쓰면서 거기에 답변을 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없다, 부활이 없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죠. 오늘 일 절, 십이 절 이 전체적으로 보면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이 복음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받아들였고 너희가 그 안에 섰다. 이 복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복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이 복음이 뭔가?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은 로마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복음은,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한 것이라. 그의 아들에게 관하여 말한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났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이 복음을 바울이 전했고 전한 이 복음을 너희들이 알게 됐을 뿐만이 아니라 그 가운데 서게 됐다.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말, 그 말을 굳게 지키고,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게 되었고 그 안에 서 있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해서 서론적인 부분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성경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 예수, 복음에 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성경대로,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대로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냥 어느 날 얼렁뚱땅 뭐 도깨비 방마가 어떻게 살아나라, 뭐가 생겨라, 뭐 그러면 촥촥촥 하는 것처럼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에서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예, 예정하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죽으시고 우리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다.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해줍니다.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쭉 기록이 되어 있는데 먼저 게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리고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어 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그래서 이야기를 쭉 하는데 성경에 보면 한 열두 번쯤 이렇게 보편적으로 분류해 보면 예수님이 부활 이후에 나타나 보여주심을 알 수 있죠. 사실은 여기 게바에게 보였다고 그러는데 첫 번은 아니죠. 부활절 아침 새벽에 사실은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는 향유를 미리서 준비했잖아요. 예수님이 시신, 부활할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시신을 좀 이제 향유를 뿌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서 가져갔는데 그때 본 모습이 아마 첫 번째 보는 걸로 대부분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인들에게 보이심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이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 절 말했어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베드로에게 보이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열두 사도에 도마가 없었을 때죠. 그래서 도마가 나중에 와서 어, 나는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또 만져보고, 그래서 만져보고 믿는 복되도다. 만져보고 믿는 자보다 만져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또 열한 사도에게 나타나서 보이시는 장면이 갈릴리에서 산에서 이렇게 나타나 보이고, 오백의 형제에게 오늘 십오 장 육 절 말씀에 야고보 형제, 예수님의 여기 야고보는 사도, 어, 사도 야고보가 아니고 바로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천할 때 모든 사도에게 보이시는 장면이 감람산에서 있었죠. 그래서 사, 사도 바울에게, 그래서 맨 마지막에 다메섹에 핍박하러 가는 그 사울에게 나타나 보이셨다 하는 게 오늘 이제 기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바울 사도가 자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하지 못할 자이니. 그러나 나의 나된 것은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사도가 됐다 라는 사실을 얘기하는 장면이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소개되고, 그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은 죽은 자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의 반대론자들을 잘 설명을 해주는 장면이 십구 절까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는 그리스도는 부활하셨다, 첫 열매가 되심을 얘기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부활의 삶이 어떤 삶이어야 되는가를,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날마다 죽어야 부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날마다 죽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삼십오 절부터는 부활할 때 새 몸으로, 어, 이것은 우리 뭐 성도들은 대부분 음, 잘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장, 어, 박형룡 교수님이 오셔서 부활체에 대한 얘기를 우리 교회에서 아주 상세하게 한번 설명해 준 적이 있죠. 그래서 어, 그런 내용이 오늘 쭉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 사십구 절까지가 바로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오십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믿는 사람들의 변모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죽음을 정복한 승리자. 그래서 맨 마지막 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은 에, 에, 결론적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한 것은 아니고, 이 구조가 십오 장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은 봉독한 말씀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 보면 부정하는 사람들, 지금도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주변에도. 다른 건 다 믿을 수 있는데 죽었다 살아나는 건 믿을 수가 없다. 그런 분들 많아요. 저희 주변에도 어느 대학 교수하고 얘기하는데 그 교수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른 건 다 믿을 수 있는데, 그래 하나님이 뭐, 뭐 처녀의 몸에서 애 낳은 것도 그것까지는 또 어떻게 뭐 믿어보자. 요즘에 시험관아기도 있고 뭐 이런 걸로 봐서 그 가능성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 <laughs> 하나님이 넣어주면 되겠다. 뭐 그렇게 그것까지도 받아들일 수 있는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은 이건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믿을 수가 없다. 어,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에 여러분들도 어떤 상황이 되든지 간에 우리가 고린도 교인들이 헬라 철학이나 주변의 여러 가지로 말미암아 이렇게 바울 사도가 분명하게 복음을 전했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 그리고 이것을 알게 해줬고 너희가 그것을 받아서 그 가운데 섰는데 왜 요동치느냐, 흔들리냐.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항상 힘쓰는 사람이다. 오늘 여러분들 모두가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 바울 사도가 대답하는데 이렇게 얘기해. 만일 이제 에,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런 얘기를 하고 나서 이어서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첫 번째도 예수 그리스도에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을 것이다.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의 부활 할 수가 없다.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내가 지금까지 생명 걸고 복음을 전한, 너희에게 전한 <clears throat> 이 복음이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 될 것이다. 것이다. 그리고 너희 믿음, 너희들이 믿는다고 생명을 걸고 지금까지 믿어왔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그 신앙, 그 믿음, 삶 자체가 헛된 것이다. 오늘 전파하는 것이 헛것이다. 믿음도 헛것이 되고, 그 십오 절 말씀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너희들이 거짓 증인이 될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 복음 전하라고 하면서 증인이 되라고 그랬잖아요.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증인. 예수님에 대한 너희들이 증거, 증인을, 증인이 돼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그 거짓 증인이 되고 말 것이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시지 않았고 부활이 없다면 이런 모습이 될 겁니다. 거짓 증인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다시 살리셨다 하는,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얘기했는데 이 증언이 거짓말하는 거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십육 절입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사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또 한 번 강조하면서 얘기합니다. 너희 믿음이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도 거짓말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지금 얘기하는데 예수님 감췄다, 또 기절했다가 살아났다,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이 난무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죽지 않았으니까 성경 말씀도 우리를 위해서 죄, 우리 죄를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한 칭함을 받게 됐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함을 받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만약의 경우에 부활이 없다면 죽음 자체도 없는 거죠. 그래서 헛되다는 거예요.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죄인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의 반열에 들어선 겁니다. 우리가 잘해서가 어떻게 잘 살아서 똑바로 살아서가 아니라 은혜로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죄 용서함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으니까 바울 사도는 안타까운 마음에서 여전히 그럼 죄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라. 예수 믿고 지금까지 순교하고 살아온 사람들, 죽, 죽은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는 자들라고 성경에 기록되죠. 그러니까 자는 자, 그들은 망하였으리라. 왜? 얼마나 비참한 존재입니까? 그런 가치 없는 일에 생명을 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마지막 부분에 보면 칠, 칠, 칠 번, 일곱 번째로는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한번 여러분들 같이 읽어봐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우리는 내세를 바라봅니다. 부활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세상밖에 없다면, 내세가 없다면 정말 불쌍한 삶이 아니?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그래요. 평생 그렇게 살아왔고 그렇게 지내왔고 그렇게 설교해왔는데 만약에 그게 없다면, 내세가 없고 부활이 없고 새로운 삶이 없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면 얼마나 불쌍한 수예요.
다 허사지 않아. 다 허사. 다 헛것이야. 너희 믿음이 헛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 걸면서 전했던 그 복음이 헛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부활의 신앙을 꼭 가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이 없으면요, 우리 신앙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거예요. 이번 마지막 주일, 부활 주일 설교에 저는 여러분들 이것을 꼭 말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의 삶이 허사가 되는 거예요. 오늘 여기 나와 앉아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허사가 되는 거예요. 더욱 불쌍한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일지도 몰라요. 언제일지 몰라요. 주님 맞을 준비가 항상 되어 있는 사람은 부활신앙이 확실히 있는 사람인 거예요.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다시 함께 새하늘과 새 땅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지낼 그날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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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요, 우리 성경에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 중에 무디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마지막 죽음의 임종 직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땅은 물러가고 하늘은 열린다. 마지막 저도 임종을 많은 분들 봤어요. 그 죽음을 많은 사람들을 봤는데요. 정말 예수 믿고 천국에 확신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죽을 때 모습이 달라요. 여러분들, 그 어떤 아픔도 괴로움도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을 무너뜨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천사들, 스데반 집사가 천사의 모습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도 이 부활신앙을 가짐으로 죽음이 두렵지 않고 어떤 어려움도 고통도 깨트리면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웨슬레도 죽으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가장 좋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하심이요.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 가장 좋다는 거예요. 왜? 이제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지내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개혁주의 신학자인 요한 낙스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라. 그리하면 죽음이 무섭지 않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라. 그러면 죽음이 무섭지 않다. 요한 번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를 위하여 울라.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노라. 우리나라의 유명한 연세대학교 총장님 지내고 교수님 지냈던 김활란 박사님이 마지막 임종 직전에 제자들이 왔는데 막 엉엉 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호통을 치셨다고 그래요. 마지막 힘을 내서 내가 하나님 찬송, 찬송. 오늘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 죽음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이기셨습니다. 이미 끝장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함을 존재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 나를 위하여 성경대로 오셔서 죽으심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 죽음으로 끝나버렸다면 죄 문제도 해결되지 않았을 것이지만 다시 살아나심으로 완전한 해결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셨습니다. 오늘 그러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마지막 마지막 오십팔 절 제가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라. 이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